반갑습니다. 슈카이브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에게 아주 특별한 책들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이 책은 너무너무 특별한 책입니다. 아주 진귀한 그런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 이유는 뭐냐면 이제 인류의 시대는 이제 곧 끝이 납니다. 현재도 여러분들이 보면은 이제 많은 사람들이 심정지, 의식불명, 호흡 곤란, 그리고 뇌출혈, 이러한 이제 것으로 이제 원인으로 이제 세상을 떠나고 있습니다. 이러한 것들은 나는 왜 일어나는지 다 알고 있습니다. 대부분 사람들은 그냥 이제 이제 죽었나 보다, 안타깝다 이렇게 넘기는데 절대 그것은 아닙니다. 이것은 이제 어둠과 관련이 있고 그리고 지구 멸을 앞둔 이 시점과 관련이 있다라는 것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부주의적 맹시에 빠지면 여러분들도 며칠 후에, 몇 달 후에 그렇게 될 수 있다는 이야기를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내가 왜 이제 이 책을 이제 내가 지금 소개할 책들이 왜 특별한 책인가 하면 며칠 전 28일인가? 목요일 9시에 신동엽이가 진행하는, 그죠? 그 실화탐사대, MBC 실화탐사대에서 이제 나를 까면서 비난하면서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읽어보라고 한, 권유하는 그런 복음 도서, 하늘나라에 대한 깊은 소식이 담겨있는 그 책들을 깠습니다. 깠는데 이 책들을 왜 깠는가 하면 아주 특별한 책들이기 때문입니다. 여러분들이 깨어날 수 있고 신성 회복할 수 있고 종교를 버릴 수 있고 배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예. 지금까지 살아왔던 그런 이제 그 세상을 바라보는 그 관점에서 이제는 좀 영적인 관점을 가질까봐 두렵기 때문에 이제 어둠들은 항상 방송을 이용을 하죠. 자, 내가 보니까 신동엽은 이제 기독교인이더라고. 내가 찾아봤어. 신동엽이가 왜 저렇게 신랄하게 나와 아버지 하느님을 그렇게 조롱하고 비난하고 멸시하고 핍박을 할까? 또 하느님을 모독하는 그런 이제 발언을 심하게 하였을까? 이미 선을 넘었습니다. 선을 넘었어요. 네. 자기들은 교회 다니면서 뭐 남을 사랑하라, 그렇게 해라 해라, 포용하라, 배려하라 그렇게 말하면서 방송에서는 이제 인기 때문인가, 출연료 때문인가 그렇게 아버지 하느님마저 그렇게 조롱을 하였습니다. 난 아버지 하느님의 아들로서 온 자 인자입니다. 자, 그 신동엽은 교회 다 다니는데 장로교 이걸로 내가 나오더라. 찾아봤어요. 찾아봤고 우리 카페에 내가 사람들이 또 했고 나도 올려놨는데 그 기독교인이다. 그리고 그 다 진행하는 자들 거의 대부분이 이제 기독교인이기도 하고 아니면 이제 기독교 쪽에 관련되어 있는 사람이더라고요. 그 보면 이미 이제 종교 색채가 딱 묻어 나더라고. 자, 여러분, 이 책들을 읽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기독교인들과 함께 짐승의 표를 다 받게 되어 있습니다. 교회 목사들 있지, 신부들도 그렇고, 물론 불교도 똑같습니다. 스님들도 그렇고, 이 짐승의 표가 뭔지 제대로 알지를 못해요. 알아도 이제 뭐 눈치가 보여서 뭐 이거 받지 마라 이걸 말 못해. 그래서 무조건 다 받습니다. 배교하는 자들은, 그 종교를 떠나오는 자들은 안 받겠지만 그 안에 있으려면 이제 활동하려면 받을 수밖에 없거든. 짐승의 표를 다 받는다라는 짐승의 표가 뭔지부터 얘기하고 갈게요. 중요하니까. 자, 요한계시록 13장 15절에 보면 이런 문구가 있어요. 15, 16, 17 볼게요. 두 번째 짐승은 그 우상에게 생명을 불어넣어 우상이 말을 하게 하고 그 우상에게 절하지 않는 사람들은 다 죽이라고 명령하였습니다. 그 짐승은 높은 자나 낮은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노예나 자유인이나 다 그들이 오른손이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였습니다. 그래서 이 표가 없는 자는 아무것도 사거나 팔 수 없게 하였는데 이 표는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을 뜻하는 숫자입니다. 지혜가 있는 사람은 이 숫자의 의미를 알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이제 적혀 있어요. 적혀 있고, 자, 이 짐승의 피를, 이 표를 피하려면은 꼭 여러분들이 있지, 그 실화 탐사대에서 신동엽이하고 얘네들이 그 여자하고 그 쪽 있잖아. 그 걔네들이 비난하고 심하게 깐 이 책들을 읽어야지 절대 여러분이 깨어날 수 있습니다. 깨어날 수 있고 표를 안 받을 수 있습니다. 절대. 신동엽이가 그 출연진들이 여러분들이 걔네들이 짐승의 표를 받을까 안 받을까 생각을 해봐. 여기 보면 있잖아. 높은 자나 낮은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노예나 자유인이나 다 그들이 오른손이나 이마에 짐승의 표를 받겠다고 돼 있는데 신동엽이 교회 다니잖아. <laughs> 걔네들 많이 교회 다니더라. 출연진들. 나는 이제 걔네들에게 다 나는 기도를 했어. 걔네들에게 어떻게 해달라고 기도를 이미 했어. 분명히 여러분 기다려봐봐. 출연진이 바뀌는 일들이 생기고 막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날 거야. 자, 천국의 문. 실화 탐사대에서 흐릿하게 처리했지만 이 책을 그렇게 보여줬지. 표지. 이 책 여러분 반드시 읽어야 됩니다. 이 책을 읽어야지 여러분들이 이제 죽어서 지금 인간들이 가고 있는 그 사후세계는 가짜 사후세계다. 어둠, 타락 세력, 타락 사탄들이 이제 걔네들이 사탄들이 이제 만들어 놓은 이제 그 사후세계가 이제 가짜 사후세계고 4차원 세계입니다. 가짜 천국과 가짜 지옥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임사체험을 하든 덜 죽다가 살아났는데 보고 온 천국과 지옥들이 다 다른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어둠들이 살짝 데리고 가서 그러한 그 두려움을 주기 위해서, 두려움을 줘야지 종교에 더 빠져드니까 지금 사는 동안 열심히 예수님 믿고 열심히 하느님 믿고 교회 다니고 목사님 섬기고 스님 섬기고 신부님 섬겨야지 지옥에 안 빠지고 천국에 간다. 그것을 증거하기 위해서 어둠들이 영혼을 데려가서 살짝 보여주고 왔는데, 그러니까 다 다른 거야.
천국과 지옥을 보고 왔는데, 그러니까 모델 하우스 정도만 보고 왔기 때문이다라는 것이고, 그리고 이제 곧 지구는 극이동이 일어납니다. 극이동, 자전축 정립, 극이동이 일어나는데 왜 일어나는지도 이제 다 적혀 있어요. 이미 이제 인류를 이제 멸망하기 위해서는 이제 혼 그룹 자체를 그냥 다 이제 없애버려야 되는데, 그래야지 이제 그 다른 행성으로 보낼 수 있고 이 영들을 멸할 수가 있고, 그래서 그 과정을 제대로 이제 적어 놨습니다. 그리고 이제 빙하가 북극 이런 곳에 빙하가 모든 빙하들이 빠르게 녹고 있는지 그 3년 안에 다 녹을 것입니다. 그렇게 녹고 있는지 이유, 그리고 그 빙하들은 이제 UFO, 그 아버지의 군대 천군이 타고 있는 그 우주선의 열과 빛에 의해서 이제 빠르게 녹고 있다. 그리고 지구가 뜨거워진 이유는 그러한 기체, 우주선에서 나오는 기체의 열과 빛 때문에 이제 뜨거워졌는데, 과학자들은 이제 계속 이제 온실 효과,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하고 있다. 그런 겁니다. 그러니까 프레온가스 웃기지 마라 그래. 그거는 아무런 프레온가스 안 쓴다고 해도 계속 뜨거워진다고. 이상기후 이런 것도 다 담겨 있어요. 그리고 이제 멸망 후에 이제 몇 퍼센트가 영이 이제 인류가 이제 올라가고 상승을 하고 영생을 얻고 얼마나 죽는지, 어떤 자들이 죽는지 다 적혀 있습니다. 에스카프루스 이 자는 9차원에서 육화를 하였습니다. 나 예수를 도우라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배치한 자고, 에스카프루스 이 자가 나한테 보낸 메일이 있습니다. 그 메일도 보면은 내가 아버지 하느님의 우편에 있다가 내려온 자라고 자기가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. 나 공개를 다 했어요. 이 사람의 이제 원래 이름은 아슈타르 슈란입니다. 아슈타르 슈란이고 천군입니다. 어느 함대 1 함대 사령관이에요. 육화를 했습니다. 했는데, 자, 그렇다라는 이 자도 나는 무차원, 나 차원이 없고 아버지 하느님과 나는 같은 그런 무차원이고 아버지 하느님은 나를 만드신 그런 아버지. 응? 여러분들은 땅에서 왔고 난 하늘에서 왔다. 그렇게 보면 돼요. 아버지 하느님의 아들이다. 보면 좋겠고, 이 책. 이거 얘네들이 얍삽하게 그렇게 이제 신동엽하고 걔는 이제 이렇게 프로그램에서 이렇게 싹 보였잖아. 이거 동물들이 사후 세계도 맞아요. 있습니다. 실제 동물들의 사후 세계가 있습니다. 그래서 강아지나 이제 여러분들이 반려견이나 고양이가 죽더라도 슬퍼하지 마십시오. 오히려 행복해 하세요. 왜? 그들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여러분들과 인연이 된 이유는 뭐냐? 그냥 만난 것이 아니야. 사후 세계에서부터 다 이제 그렇게 이제 인연이 있었고 해서 이제 그 강아지가 고양이를 입양을 하든 분양을 하든 데려왔던 그렇게 이제 다 이제 인연이 되었고 이제 때가 되어서 이제 사후 세계로 넘어간다라는 것이야. 그 동물들은 너무 순수하기 때문에 죽음을 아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. 조금 더 불안해하거나 두려워하지 않는다라는 것. 그들이 언제 떠나는지를 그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. 알고 있고, 그리고 이제 그들은 주인 아무리 학대를 한다 해도 주인을 원망하지 않습니다. 하지 않아요. 단지 그들이 온 목적은 이제 그 보호자, 그지? 주인이라고 하면 되나? 보호자? 그 보호자에게 이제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, 진정한 그 베품, 배려, 아낌없이 주는 것이 무엇인지, 그러한 것을 전해주기 위한 하나의 그런 어떤 정령, 전령, 뭐, 채널, 그런 소통, 그런 이제 존재입니다. 친구 같은 그런 존재로 왔다라는 것이고, 여기에는 나오는 이제 이 저자는 김태양인데, 김태양, 동물과 이제 곤충과 다 소통을 합니다. 이런 친구들이 지구에 수십만 명이 있습니다. 어른들도 있고, 아이들도 있고, 실제 어른들 중에 이제 뭐 유명한 그런 이제 뭐, 그 샤먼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자들이 꽤 많지. 실제 그렇게 하면 텔레파시로 상념으로 이야기해요. 지렁이와도 이야기하고 메뚜기와 사마귀와 다 이야기하고 그들이 뭐 어떤 고민이나 그런 거 다 들어줄 수 있고 다 그렇게 합니다. 여기에는 이제 다 담겨 있어요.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동물과 함께하는 동물을 사랑하는 사람들 반드시 읽어야 될 책, 반려동물, 반려묘를 키우는 사람들 반드시 읽어보기를 바래요. 어떻게 할 때 강아지들이 가장 행복해하는, 즐거워하는지, 어떻게 할 때 가장 외로워하고 힘들어하는지, 무엇을 좋아하는지, 어떤 주인을 좋아하는지, 강아지들도 이제 TV를 볼 때 어느 정도 내용을 들을 수 있나? 이런 내용들도 있고, 동물들도 거짓말을 하나? 거짓말을 합니다. 그런 것도 있어요. 예. 전부 다 일부 동물이 거짓말을 합니다. 자, 이거. 창조주의 인류 구원 메시지. 이것도 실화탐사대 이것도 살짝 보였던 것 같은데, 그지? 이 책. 아버지 하느님. 자, 하느님을 주여 주여 하고 따르는 기독교인들이 가장 많이 욕하고 비난하는 그 하느님께서 아들이 나에게 메시지를 주셔서 내가 책으로 집필했습니다. 아버지가 주신 메시지에다가 나의 이제 해석을 붙였습니다. 아버지께서 너무 잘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, 여기에 보면은 이제 그 지구 멸망이 왜 도래하게 되었는지, 멸망 전에 어떻게 해야 이제 살 수 있는지, 구원을 받는 자들은 어떤 자들인지, 그러니까 깨어남이 무엇인지, 종교에서 알려주지 않는 깨어남, 깨어나라, 깨어남이 무엇인지, 그리고 모든 그 인류에게는 사람인 그 마음에는 신성이 있는데 신성 회복이 무엇인지에 대한 내용도 다 담겨 있습니다. 다 담겨 있고, 그리고 이제 우리가 가는 그 새 지구는 이제 기본 천세를 살아요. 천세를 살고 살아있는 상태에서 우리는 또 상승을 합니다. 차원 상승한다라는 것인데, 그 새 나라, 성경에 적혀 있는 새 나라는 어떻게 생겼는지 그런 게 다 담겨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올해 1월 1일에 이제 북유럽이 이제 거의 다 전체가 이제 마이너스 영하 40도까지 내려갔습니다. 왜 그렇게 이제 꽝꽝 얼게 됐는지 다 담겨 있습니다. 그거는 UFO와 관련이 있습니다. 그것도 말씀 다 해주셨어요. 그리고 이제 지구 온난화는 왜 일어나는지, 그리고 지구 온난화는 지구 주변에 포진하고 있는 그 UFO들, 우주선들의 빛과 에너지 때문이다라는 내용이 자세히 담겨 있고, 또 그들이 이제 기체에서 나오는 그런 열과 빛 때문에 빠른 속도로 빙하가 녹아내리고 있고, 이것은 이제 지구 대륙을 덮기 위한, 물로 덮기 위한 그런 과정일 뿐이다. 빙하가 다 녹고 나면 차가운 냉동고 상태, 냉극화가 이루어진다. 그래서 아무도 살 수 없는 그런 곳이 된다라는 것. 무서운 내용도 다 담겨있고, 이제 깨어난 자들은 이게 정말 이게 복이 있는 사람들이 읽는 그런 책이다. 정말 이것은 천금을 주고도 할 수 없는 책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지구 극이동 때 한반도 이 대한민국이 가장 안전합니다. 3차 세계대전 때도 가장 안전합니다. 또 이 우리나라에서 한반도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휴거됩니다. 휴거돼요. 여기가 마지막에서 끝나는 곳이 이제 한반도입니다. 그 성경의 시작은 이스라엘이었지만 이제는 지금 이제 2000년 후 성경이 나오고 2000년 후 지금은 한반도에서 모든 것은 리셋이 됩니다. 그래서 내가 여기 이제 이 땅에 육화를 했습니다. 2000년 전엔 이스라엘 나사렛 마을에서 지금은 이렇게 육화를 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이거 심판의 날 구원의 방주, 말 그대로 심판의 날은 앞두고 있습니다. 있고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인류 청소를 당해서 지금 죽어나가고 있는데 심판의 날이 몇 년 안 남았습니다. 리셋 될 때 그때 심판이 일어나는데 그때 이제 그 전에 어떻게 하면 이제 이 구원의 방주라는 이것에 탑승할 수 있는지, 살 수 있는지 이런 내용들이 다 담겨 있어요. 여러분들이 이거 보면은 너무너무 행복해서 눈물이 날 거야. 내가 왜 그동안 교회 다녀도 성경을 그렇게 읽어도 목사 이야기 그렇게 들어도 마음의 어떤 그런 어떤 뭐 희망이나 그 영적인 그런 갈급함이 그렇게 해결되지 않았고 자꾸 뭔가가 목마르다고 이제 물을 마시는데 결국은 다 갈증이 나고 바닷물을 계속 마시는 느낌이었다. 돈만 갖다 바쳤고, 하하, 그래서 그랬구나. 이걸 다 알게 된다는 이야기야. 응? 인류는 종말 전에 지구 졸업시험을 치르고 있다. 지구 멸망은 눈앞으로 다가왔다. 모든 것이 이미 결정되어졌다. 얼마나 죽고 얼마나 살릴지. 이번 지구 멸대 윤회 법칙이 사라진다. 이런 내용들이 다 담겨 있어요. 인류 최후의 심판은 전 인류를 위한 일입니다. 왜? 없앨 놈들은 없애고 선한 자들, 아버지 자녀들은 또 이제 그 천국과 같은 곳으로 행성으로 다시 이제 보내는 그러한 이제 과정입니다. 상승 여행입니다. 그래서 전 인류를 위한 일입니다. 어둠과 빛이 같이 있을 수는 없죠. 성경에 적혀 있잖아. 그것을 하기 위한 과정입니다. 신동엽이가 그러더라. 걔네들이 그러더라. 내가 뭐 가족애를 끊으라, 뭘 끊으라? 웃기지 말라 그래. 성경에 뭐라 적혀 있어? 믿지 않는 자들과 함께 하지 말라고 적혀 있어. 사도 바울도 그렇고 예수도 그렇고 다 그렇게 하잖아. 그것을 얘기했을 뿐인데 얘네들이 그렇게 했잖아. 왜곡시켜서 이야기를 했다라는 것입니다. 교회에서는 잘못 가르치고 있나 보네. 같은 성경을 읽는데 이렇게 이제 사람들이 멍청하게 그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나 싶어요. 많은 사람들이 멍청하게 해석을 하고 있거든. 자, 믿지 않는 자, 응? 아버지 하느님을 핍박을 하고 믿지 않는 자, 그 봐봐. 짐승의 표를 받지 말라고 돼 있는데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은 가장 악한 자라고 적혀 있어. 성경 요한계시록에는 간음하고 살인하고 이것보다 더 무서운 게 뭐냐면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이야. 그리고 다른 사람이 이제 깨어나 신성을 회복하는데 그 신성 회복을 방해하는 자들 가장 무서운 벌이 떨어진다고, 장 떨어진다고. 그것을 이제 기독교인들이 하고 있어. 자기 자녀를 계속 기독교를 보내가지고 교회로 가서 그 똑같은 그 맹인을 만들고 있거든. 그 신성 회복 방해하고 있는 거야. 지금 신동엽이하고 얘네들은 짐승의 표를 받겠지? 안 받을까? 받을까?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걔들 계속 방송을 해야 되고 하니까 인기를 끌어야 되니까 그게 안 받아버리면 돈 송금도 안 되고 뭐 나중에 뭔가를 자기를 증명도 못 할 텐데 여기저기 돌아다닐 때 물건도 못 사고 집도 못 살고 건물도 못 팔 텐데. 동엽아, 잘 들어라. 동엽아, 난 너의 미래를 다 보았다. 너희들 싹 다 봤어. 내가 그 나오는 출연들 다 보았고, 네가 가장 사랑하는 것, 그것을 지키도록 하여라. <laughs> 자, 외계인 인터뷰. 이것도 이제 연예인들이 굉장히 많이 읽고 있다고 합니다. 나는 연예 쪽에 아는 사람이 있어요. 이제 있는데, 연예인들이 이제 드러내놓고 이 책을 이제 읽는다 얘기하지 않지만, 배우 이지아, 그지? 배우 이지아도 이 책을 굉장히 좋아해요. 즐겨 읽는다고 하지. 그리고 유튜브로 수시로 이제 UFO 우주선을 이렇게 탐색을 한다 그러지? 본다 그러지? 그것은 뭐냐면 빛의 일꾼이기 때문에 영적으로 끌린다라는 것이 아니면 그렇게 볼 필요가 없거든? 자기도 왜 그러면 사람들에게 또라이다 미쳤다 소리 들을 텐데 방송에 나와서까지 이런 책을 읽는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보여주고 뭐야 또 그거 UFO 이런 관심 많다. 왜 하겠냐고. 영적으로 너무 심하게 끌리니까 이게 그냥 하는 거야. 부주의 맹시 빠져가지고 그냥. 이 책 여러분 반드시 읽으세요. 말이 필요 없어. 여기는 진리가 담겨있어. 지구의 대기권에는 수억 볼트의 전압이 흐르는 그 어둠이 쳐놓은 그 전자 스크린, 전자 그물망이 있습니다. 그것을 영혼, 우리가, 나는 아니고 여러분들 인류가 죽고 나면 그걸 뚫고 가지가 못해. 왜? 그것이 감전돼서 다시 이제 정신을 잃고, 그 의식을 잃고 다시 이제 그 영혼들도 그냥 쓰러져. 응? 똑같다고. 이 몸만 이제 없어질 뿐이지. 그 이제 정신 잃은 상태에서, 의식 잃은 상태에서 이제 끌려가서 4, 5세계에서 뭐야? 기억 리셋을 당하고 다시 이제 다음 생을 그렇게 인생 프로그램을, 거짓된 프로그램을 설계하게 하게끔 그렇게 했다. 그런 내용들이 다 담겨 있다라는 거. 붓다, 노자, 예수만 이 수억 볼트의 볼트가 흐르는 그 아주 그 강한 그 부딪혀버리면은 그냥 기억 리셋되는 그것을 뚫고 갔습니다. 그 외에는 못 뚫었다라는 이야기고, 이 책 외계 인터뷰 반드시 여러분이 이 책 진리 있어야, 진리 있어야. 천국의 문도 그렇고 기독교인들이 이거를 뭐 외계인이라고 해서 막 그렇게 싸다 비난하고 까는데 절대 아니야. 절대 아니야. 성경도 많은 부분이 왜곡되어서 빠지고 더해졌어요. 난 다 압니다. 다 알아요. 하지만 성경은 그 대부분이 이제 진리가 담겨 있는 건 맞습니다. 그래서 나도 성경을 좋아하는 거야. 하지만 나는 여러분들처럼 성경을 전부 다 맹신하지 않아. 일부분은 잘못했다는 거, 그 대부분은 어느 부분 다 맞다는 거, 저 정도는 알고 나는 읽는다는 것이지. 오늘 여러분에게 정말 귀한 책들을 소개해드렸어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권인데 실화탐사대에서 까면서 소개한 책들도 있고, 내가 개인적으로 여러분들 꼭 읽었으면 하는 그런 진리와 같은 책들을 소개했습니다. 나를 알아보는 자들은 내 손에서 나오는 이런 뭐 빛과 열과 이런 그 내 몸에 나오는 그 오라, blue, gold, pink 이런 빛도 나오고 오라가 있어. 여러분들이 이제 뭐 발열, 진동, 호흡 이런 호흡 곤란도 일으키는 사람도 있고 그래. 숨이 가빠지고 열이 나고 몸에 열이 나고, 나를 알기 전에는 이제 영상을 보기 전에는 그런 증상이 안 일어났는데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꽤 많이 있더라고. 특히 판도라의 우주 채널 그 회원들이, 구독자들이 굉장히 많은 이런 증상을 보이고 있는 것 같고, 어떤 사람이 또 그런 댓글 달았더라고. 내가 있는 한책협으로 오는 사람들을 가입하는 사람들은 다 이런 증상을 느끼고 오는 사람이고, 우리가 물어보면은 다 재림 예수를 알고 옵니다. 그러니까 아버지 하느님의 성전을 짓는데 다 이제 그렇게 기꺼운 마음으로, 감사한 마음으로 그렇게 성전에 그렇게 각자가 가진 대로 많은 자들은 많이 내고 적은 자들은 적게 내고 그렇게 참여하고 있습니다. 자유의지대로 하면 됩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